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네, 옆에 분들 축복합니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한 사람의 인생은 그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가를 보면 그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 갈 것인지를 대충 가늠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늘 그런 습관적으로 그런 표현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죽겠다, 어렵다, 못하겠다, 안 되겠다. 항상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면 정말 그들의 말처럼 어둡고 암울하고 그늘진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반면에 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될 겁니다, 기쁘고 행복합니다, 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요, 밝고 활기차고 뭔가 좋은 일들을 또한 이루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죠. 흔한 예로 여러분, 가수들이 자기가 노래 부른 가사말대로 산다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어떠한 노래를 부르든지 자기가 말한 대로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이 말의 권세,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이 자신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참으로 말의 중요함을 깨닫고 지혜롭게 분별하여 그렇게 신중히 말하는 삶을 훈련해 가야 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은 말을 잘 가려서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말을 할 때에도 믿음의 말, 믿음의 언어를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말한 대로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는 것, 우리의 일상의 언어를 주님이 듣고 보신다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요, 하나님 앞에 말한다는 것은 곧 기도를 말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 우리의 사정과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데요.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한 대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대로 산다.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명심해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성도의 삶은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하는가, 또 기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참으로 중요한 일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기도한 대로 살아갔던, 그래서 멋진 존귀한 인생을 살아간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증거하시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죠. 그 이름이 유명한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그 뜻을 우리들 많이들 잘 알고 계실 것이에요. 우리들이 외래어니까 야베스, 그럼 어감이 괜찮잖아요. 세련된 이름 같기도 하고 말이에요. 야베스. 그런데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야베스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사람에게 붙이지 아니하는 단어입니다. 그 뜻이 슬픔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뜻이 수고와 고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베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은 자신의 이름이 야베스라는 이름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어진 것이에요. 참으로 평범하지 않은 이름, 어떻게 보면 저주받은 그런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이 야베스의 인생이었습니다. 누가 자식 이름을 그렇게 지어주겠어요? 평생 불려질 이름인데 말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이름이 슬픔이라고, 고통이라고, 수고라고, 누군가 나를 향하여 야 슬픔아, 야 고통아, 야 수고야, 그렇게 불러준다면 여러분 평생 그런 이름으로 불려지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에 갖게 되어지는 자세가 어떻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불려지며 살아가게 되어진다면 정말 우리의 삶은 슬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저주받은 인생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부모가 그 자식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겠습니까? 근데 이 야베스는 그런 이름을 얻었다는 것이에요. 왜 이런 이름을 얻게 되어졌는지 오늘 9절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이 되어집니다. 9절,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그랬습니다. 보통 아이의 이름은 누가 지어줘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더더욱 일반적으로 그 아이의 이름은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짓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야베스라는 아이의 그 이름을 얻게 되어진 것은 그의 어머니가 이름을 지어줬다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아버지가 없거나 또 그 집안에 할아버지나 좀 인정받을 만한 그 가정을 축복할 만한 어르신이 따로 없었던 불행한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었던 것이 아닌가 짐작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이 아이의 이름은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지어준 것이 아니라 어머니가 지어준 것이에요. 유추해 보면요, 그 이름을 지어줄 아버지가 없었으니 유복자가 아닌가 생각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버지가 있었지만 그 아버지가 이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그만 세상을 떠나지 않았는가. 그래서 태어났을 때에는 아버지 없이 태어난 그런 아이로서 그 어머니가 이름을 지어준 것이에요. 할아버지도 없었던가. 그런 면을 생각해 보면 유복자이거나 아니면 이 여인이 집안에서 어떤 한 가정에서 쫓겨남을 당한, 그래서 홀로, 오늘날로 말하면 뭐예요? 그걸 뭐라 그러죠? 네. 미혼모 말고요. 홑가정이라 그러나요? 네. 그렇게 이 아이를 길러야만 하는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진 그러한 가정의 형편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미루어 짐작해 볼 만한 것이죠. 더더욱 성경에 보니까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그런 걸 보면 이 어머니가 이 야베스를 낳을 때 얼마나 난산을 했든지 정말 죽을 고비를 걷는 것이 아니었겠는가. 그러니까 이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사랑받고 축복받는 모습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남편도 없지 고생고생하다가 이 아이를 낳게 되어졌는데 가만 보니 이 아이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자기 인생을 향한 한탄과 슬픔을, 그리고 저주와 같은 그런 삶을 이 아이의 이름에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엄마가 아이의 미래를 축복하며 기대할 수 없는 지경에 이 아이를 낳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아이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슬픔과 고통이라고, 고난과 그런 수고로움만 있을 뿐이라고 그런 이름을 지어준 것 아니겠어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환영받지 못한 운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그 누구에게도 불려질 때마다 자기의 인생이 슬픔뿐인 인생임을 그렇게 스스로 다른 사람들의 자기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확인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인생이었다는 것이에요. 우리나라도 우리 할머니 세대만 되더라도요, 아이들을 낳으면 자녀들을 많이 낳죠. 보통은 대여섯 명, 많이 낳으면 10명씩 낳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낳을 수밖에 없는 게 또 예전에는 그 아이들이 또 집안에 그 힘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또 낳으면 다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낳으면 두세 명씩 죽곤 합니다. 그러니 아마 이 어머니가 그 이름을 그렇게 불렀을 때에도 아마 이 아이가 얼마나 살기나 하겠는가, 아무런 기대도 없이 그렇게 이름을 함부로 지어준 것 같아요. 그런데 보세요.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태어난 이 저주받은 운명과 같은 이 인생이 이스라엘의 족보 한가운데에 그 어떠한 형제보다도 존귀한 자라라는 그러한 기록으로 그의 이름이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되어졌다는 것이에요. 이 역대기라고 하는 것은, 역대기 상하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나라가 다 망하고 나라를 다 잃어버리고 이방 민족에 의하여, 이 바벨론에 의하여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75년 세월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의 민족적인 정체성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쓴 책이 이 역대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역대기의 1장부터 9장까지는 그 민족의 정체성, 그 뿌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족보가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족보는 그 가정의, 그 가문의 중심이 되어지죠. 뿌리가 되어지죠. 그 족보를 통해서 어떤 큰 사건들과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떤 존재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어지는 것이 족보가 가지고 있는 의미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읽어봐야 하는 이 역대기에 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면서 굳이 그의 인생을 이야기하면서 그는 형제보다 귀중한 자, 존귀한 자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존귀한 사람, 귀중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환영받지 못하고 축하나 축복받지 못하고 태어났던 이 아이, 슬픔과 고통뿐일 뿐임을 늘 들어야만 했던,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 아이, 그가요 이스라엘 민족의 족보 안에는 가장 존귀하고 귀중한 자라는 이름을 얻게 되어졌으니 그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저주받은 인생, 버려진 인생과 같은 그가 어떻게 이렇게 존귀한 인생으로 바뀔 수 있었겠습니까? 그 답은 10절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 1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야베스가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존귀한 인생으로 바뀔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다시 말하면 그는 자기의 인생을 스스로 포기하거나 낙심하거나 지금 내 주변의 환경에 휘둘려서 넘어져 실망하고 낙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나는 비록 슬픔을 가지고 태어난 인생이고 나는 비록 저주받은 그런 운명을 지닌 채 태어난 것 같지만 나의 이 삶을 변화시키실 수 있고 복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노라 하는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허락해 주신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변화시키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으로 변화시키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한 대로 우리는 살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를 드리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앞에 삶이, 미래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자신의 처지나 상황이나 환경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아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내게 환난을 벗어나고 근심이 없는 삶을 주시옵소서. 그의 이름이 환난이고 근심이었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은 그의 삶을 그곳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증거하는 인생으로 바꾸어 놓으셨던 것이에요.
나의 지역을 넓혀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야베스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존귀한 삶을 살았던 나머지, 여러분, 야베스라고 하는 성읍이 생길 만큼, 그 이름을 따서 한 지역을 만들 만큼 유명한, 존경받는 존귀한 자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대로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하여 은혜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이전에 우리도 어떻게 보면 야베스와 같은 인생으로 이 땅에 태어났던 것 아닙니까? 하나님 없이 죽음으로, 고통으로, 날마다 끊임없는 근심과 걱정으로, 두려움으로 어찌 살 바를 알지 못한 채 저주받은 인생, 심판을 향하여 살아가던 운명을 지녔던 우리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너희가 이전에는 기도하지 않아 있지만 이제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 이름으로 구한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의 삶의 환경과 상황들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믿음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여러분들의 그 믿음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증거하는, 증명해가는 그러한 인생으로 쓰임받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에요, 제가 속한 경기노회의 목회자 후보생 교육에 좀 강의를 맡아달라고 요청이 있어서 강의를 하고 왔는데요. 목회자 후보생이라고 말한다면 목사님들 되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 흔히 전도사님들, 또 강도사님들, 이런 분들 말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 교육을 하게 되어지는데, 코로나 시대에 이 예배와 선교에 관한 부분들 주제를 가지고 저보고 강의를 부탁을 해서 제가 갔다 왔습니다. 근데 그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놓여져 있는, 또 한국 교회가 처해 있는, 아니 뭐 한국 교회만이 아니라 전 세계 교회가 당면한 이 코로나 시대, 여러분들은 기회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이것은 교회가 이제 망하는 길로 접어든 망조라고 생각합니까? 이 코로나 시대가 좋은 기회, 혹이라고 느껴집니까? 아니면 안 좋은, 교회로 말하면 정말 좋지 않은 때를 맞이했다고 생각합니까?
전도사님들이요, 전부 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코로나 시대가 한국 교회에 또 아니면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 기회라고 생각합니까? 참 감사하게도 그 전도사님들이 전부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기회라고 생각한다고 감사했어요. 여러분, 이때를 우리는 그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망하는 시기, 우리가 망하게 되는 그러한 시기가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교회를 새롭게 세워갈 수 있는, 재정립할 수 있는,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바른 자리로 온전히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호기 기회라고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얘기했어요. 그런데요, 현실은 어떻습니까? 실제로 말이죠. 우리나라에 유명한 미래학자가 있는데요, 최윤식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전망하기를 한국 개신교회 안에는 앞으로 2050년도, 그러니까 앞으로 30년 후면 한국교회 개신교회 숫자가 40% 줄을 것이라 라고 전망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절반이 줄어들 것이다. 예를 들면 우리 교회 100명 모이면 앞으로 30년 후에는 한 5, 60명밖에는 안 모이는 교회가 될 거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실제로 요번 2020년도 4월 달에 한국목회자협의회에서 한국언론협회에 의뢰를 해서 리서치를 했는데, 이 코로나 이후에 교회로 돌아오는 숫자 그리고 교회로 돌아오지 않는 숫자, 다시 예배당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지 않겠다고 말한 숫자들을 리서치한 결과 적어도 10%에서 20%, 30년 후가 아니라 이 코로나가 끝나면 10%에서 20%는 교회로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현실적인 지금 한국 교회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진단을 내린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통계적으로는, 수치적으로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전도사님들, 뭐 이런 통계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한국 기독교 교인의, 개신교 교인의 숫자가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까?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안 들어요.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전부 다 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 사람도 믿어 의심치 않으니 이 코로나가 지나가면 한국교회 교인 수는 줄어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으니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숫자적으로, 통계적으로, 현상적으로, 상황적으로 그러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할 것이에요. 하나님 다시 살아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부흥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이 코로나로 인하여 무너졌던 것이 다시 수축되어지고 주님 앞에 믿음의 온전한 하나님의 정결한 군사로 구별되어져 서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의 기도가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남들이 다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할 때도 분명히 코로나 시대를 지난 이후에 더 믿음이 온전하게 되어지는 성도들이 있을 것이고, 더 부흥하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시는 복음에 흥한 역사, 맡겨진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는 부흥하는 교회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우리 더하는 교회가, 우리 더하는 교회 성도님들이 그러한 부흥과 생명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이 야베스처럼 내 이름이 그럴지라도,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그럴지라도, 나를 둘러싼 환경이 그러할지라도 나를 축복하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실 그 하나님, 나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실 그 주님을 향하여 믿음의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요, 기도대로 사는 법입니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삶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해결해야 되고, 내가 애써야 되는 그러한 삶을 버겁게 살아갈 뿐이에요. 그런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드리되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이제는 기도하라고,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아버지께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
이 코로나 암울한 어둠에 또 답답한 우울한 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고 생명의 풍성한 복된 역사에 발걸음이 되어지는 우리 더하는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왜 안 변해요? 기도를 열심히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들의 열매가 잘 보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야베스처럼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와 복된 아름다운 삶을 증거하는 인생 되도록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삶을 실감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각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로 사는 것입니다. 또 기도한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앞에 이제 다시금 기도의 삶을 회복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제 기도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복되게 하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을 분별하여 이루어가는 인생 되게 해주실 줄로 믿고 그러한 기도의 삶을 주님 앞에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살리시고 우리의 육체를 치유하시고 우리의 환경을 축복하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아름다운 역사들 이루게 해주실 줄로 믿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